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울 마포에서 무업을 하고 있는 장진호 법사입니다. 아, 지금 제가 이제 띠별 영상을 이렇게 짧게 짧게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말씀드릴 띠는 뱀띠이신 분들입니다. 뱀띠 중에 먼저 기사생이신 분들. 우리 기사생이신 분들은 어, 조금 사차원적이신 분들이 많아요. 사차원적이신 분들이 많는데, 어, 지금까지 양력 유월 달까지는 사실은 열심히도 살았고 열심히도 뭔가를 했어. 근데 뜻대로 안 됐어. 음, 근데 칠월 달도 마찬가지예요. 칠월 달도 어, 유월 달과 크게 별반 다르진 않습니다. 다르진 않지만 그래도 어, 내가 공들이고 노력한 게 있고 그 다음에 결과를 봐야 되잖아. 우리 기사생이신 분들은 또 뭔가를 시작하거나 했으면 끝을 봐야 되는 성격들이 많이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를 봐야 돼. 그래서 지금 본인이 하고 있거나 공들이고 있거나 공부도 마찬가지고 자격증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놓지 마시고 양력 칠월 달에 또 에너지를 적극적으로 쓰십시오. 그러면 팔월에 들어가서 아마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력, 양력 칠월 달에는 어, 포기하지 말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에 더 올인하고 집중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사생이신 분들, 정사생이신 분들은 외적으로도 그렇고 내적으로도 사실은 좀 괴로움이 많은 해입니다. 나가는 삼재이기도 하고, 어, 또 그 다음에 우리 삼재 팔란을 타시는 띠들 중에 정사생이신 분들이 뱀띠 중에는 좀 가장 많이 타세요. 그렇기 때문에 어, 몸도 다치고 병도 생기고 사실은 힘든 해는 맞습니다. 그리고 거기나 또 올해는 나가는 해야. 나갈 때는 무조건 치고 나갑니다. 삼재는. 그런데 어, 우리 정사생이신 분들 여기에 지지 마시고, 어, 양력 칠월 달에는 어, 그래도 어찌됐든 내 곁에 좋은 사람이 있습니다. 귀인이 있어요. 그래서 그 귀인을 통해서 어, 위로를 받고 용기를 받고 또는 아이들로 인해서 용기를 받고 에너지를 받습니다. 그래서 내적으로나 괴로움이 이렇게 주변에 많이 있지만 어, 그래도 아예 없는 것보다는 누군가 귀인이 나한테 용기를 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얼마나 또 그거 감사한 부분입니까? 요거를 가지시고 양력 칠월 달만 잘 견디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팔월 들어가셔서 구월 막 시월 십일월 요때는 지나온 과거보다는 훨씬 더 편안해지실 거예요. 편안해지시고 에너지가 차츰 가라앉는 에너지, 가라앉는다 그래서 나쁜 게 아니고 안 좋은 에너지가 가라앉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정사생이, 정사생이신 분들, 어, 용기 가지시길 바라겠고요. 어, 계사생이신 분들, 계사생이신 분들도 사실은 힘든 해입니다. 신축년 나가는 삼재, 거기다가 또 아홉 수예요.
어, 관재 시비, 구설, 직장의 이동 변동, 막 엄청나게 나를 막 죽어라 하고 막 건드려요. 어, 건드는 운세입니다. 근데 그래도 어, 어떡하겠습니까? 나가는 삼재 아홉 수까지 겹친 건 사실은 어, 조금 심하게 얘기하면 어, 죽는 운세입니다. 죽는 운세. 어, 죽는 운세이기 때문에 여기에 휘둘리지 마시고 아시는 선생님 있으시면 삼재풀이, 나가는 삼재풀이도 꼭 하시고 삼재부적 꼭 지니시고, 어, 그 다음에 누군가가 나를 자꾸 건드려도 내 마음은 어, 부처님 마음이고 도인의 마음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서 자꾸 참으셔야 돼요. 참지 않으시면 계사생이신 분들은 사실은 내가 남을 치지, 않, 치지 않으면 남이 나를 치는 기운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게 양력 칠월에 아, 좀 뭐라 그럴까요? 그게 다래요. 어, 터지기 직전이란 이 말이죠. 근데 양력 칠월 달만 잘 조심해서 참고 넘기시면 팔월 달부터는 이제 이 안 좋은 에너지들이 점점 약해져요. 약해지니까 요, 어, 거에 희망을 가지시고 참고하셔서 칠월 달까지만, 지금까지 잘 견뎌오셨으니까 칠월 달까지만 조금 더 잘 견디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뱀띠이신 분들 전체적으로 보면 금전적으로는 괜찮아요. 근데 건강이나 사람 쪽으로 어, 문제가 많이 생기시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양력 칠월 달까지만 잘 견디시면 이제 팔월 들어가셔서 갖고는 그런 에너지들이 많이 약해지시니까 칠월 달까지만 용기 가지시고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